국무위원들에게 전화를 걸어 계엄 전 회의 참석을 독촉하고 서명을 반대하는 국무위원들에겐 서명하고 가라고까지 했다는 건데요.
포고문이 놓여 있었다고 그러는데 자리에.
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.
한 사람 한 사람.
참석한 국무위원들의 사인 정도를 남겨두려 하셨던 것은 맞습니까?
그런 얘기가 나왔던 것 같은데 아무도 그렇게 할 생각이 없고 제가 한 건 아닙니다.
본인이 하신 것은 아니시고, 네.
그리고 저도 물론, 저도 물론 안 했습니다.
그러면 그 자리에서.
반대하는 장관들이 서명을 할 수 없다고 하자 회의에 참석했다는 의미 아니냐며 설득까지 시도했다고 특검은 밝혔습니다. 내란 우두머리 방조, 허위 공문서 작성, 위증 등 여섯 개 혐의를 적용해 한 전 총리를 재판에 넘겼습니다.
끊임없이 거짓말을 일삼고 국민의 눈을 가리려 했던 한덕수 전 총리는 다툼의 여지가 있고 증거인멸 우려가 없다는 이유로 불구속 처분을 받았습니다. 대한민국 사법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 특별재판부 도입이 시급해 보입니다. 여러분도 같은 의견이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